안녕하세요. 착한호라입니다. 오늘은 치킨 먹방을 해볼 거예요.
음,
치킨, 우와.
음.
먹어볼게요.
와,
저기 분 동네 분들 다 광수 씨한테 가는 거 아니에요?
저희 동네 분들 지금 걱정이 서울 여자 만나서 갈까봐.
콜라도.
국물이다. 아무튼 컵입니다.
음, 음.
엄마 이거 먹어도 돼?
먹는
이, 잘려라! 짜잔, 이게 뭘까? 먹어보겠습니다. 치즈다. 치즈볼 쭈.
나도 치즈볼.
근데 현실적으로는 주말에만 만나 생각해요.
안에가 비었네요.
치즈가 들어있어요.
전 치즈를 다 빼가지고.
연애할 때도 주말.
우와.
오시는 건 괜찮은데 서울은 제가 주말에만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주세요. 이렇게 치즈만 빼 먹어가지고.
어머, 뭐가 흘려?
치킨 먹는 유형 시작할게요. 자, 치킨 먹는 유형. 자, 여기 치즈볼에 치즈를 빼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음.
같이 한 입에.
치킨무도 먹어볼게요.
음.
어,
아, 예. 호감 가는 분 3명.
오징어 튀김도.
오징어 다 먹어.
네. 콜라.
어쨌든 콜라입니다. 콜라인데 안 보인다.
1000대 정도 맞은 김우빈을 닮은 25기 상철입니다. 35살이고요.
만으로요?
아, 만으로 34살이고, 죄송합니다. 만으로 34살이고
치킨들이 다 촉촉하다. 오, 맛있다.
그리고 사는 곳은 서울 중구예요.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콜라가 아주 맛있어요. 치킨을 한 번 더 먹어볼게요.
본사를 둔 S 반도체 회사이고요.
닭 모양이지 않아요? 봐봐요.
하는 일은 판매 전략팀에서
자,
자, 여기 눈. 이거 위쪽 부리, 이거 밑에 쪽 부리.
감사하게도 기회를 주셔서 미국
그 다음에 꾸끼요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어렸을 때부터 사실 저도 무슨 수산시장에서 고기도 팔고
안녕하세요.
그것들이 최선을 다한 거라면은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네, 우리 모모도 왔어요. 모모도. 귀염둥이 모모도.
굉장히 집, 헬스장, 독서실.
냠냠냠. 오, 맛있다, 맛있어. 아주 냠냠.
오늘 만에 먹방 찍는다. 진짜로.
이성 친구가 없다고 하셨는데
난 거의 맨날 먹방 찍어. 모모의 먹방.
이성분이 남사친이 많아요.
옆에 제 동생이 있어가지고 소음이 날 수도 있어요.
빨리. 나 이제 끝났는데.
그런 소음은 나잖아.
그리고 또 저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저를 제가 좋아하는 사람을 믿을 거기 때문에 그렇게 신뢰를 기반으로 한 관계라면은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음.
사랑을
앞으로 하고 싶은 거는
오늘은 짧은 먹방이었습니다. 안녕.
사랑하는 사람.